나는 이십오 살에 결혼을 했다. 당시 아내는 서른세 살, 십삼 살 아이는 아내가 데려온 의붓딸이다. 어린 나이가 아니어서 꽤 어색했지만 주말에는 같이 외출하거나 대화를 나눴다. 우리에겐 그 딸 하나면 충분했다. 나의 마음이 전해진 것일까? 드디어 가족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의 사이가 되었다. 그런데 아내가 음주운전차에 치여 세상을 떠났다. 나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. 집에 돌아와 아내가 없는 방을 바라보니 슬픔이 복받쳤다. 그러나 친엄마를 잃은 딸은 나보다 더 고통스러울 텐데 여린 딸을 보며 정신 차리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다. 주변에선 피도 섞이지 않은 딸을 키운다고 떠들어댔지만 아내가 남기고 간 하나뿐인 딸은 나에게는 그 무엇보다 소중했다. 시간이 흘러 딸은 할 말이 있다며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다고 말했다. 상대는 성실해 보였고 무엇보다도 딸을 보는 눈이 다정했다. 눈 깜짝할 새 결혼식 당일이 되었다. 새하얀 드레스를 입은 예쁜 딸은 한 장의 편지를 낭독했다.
나에게는 아빠뿐이야. 지금까지 키워줘서 고마워. 지금까지 행복할 수 있었던 건 아빠가 내 아빠였기 때문이야. 사랑해.
딸의 편지를 듣고 있자니 참아왔던 눈물이 쏟아졌다. 정말 힘들었다. 그럼에도 아빠라는 선택을 해서 딸의 아빠가 되어서 참 다행이다.